안녕하세요, 멀티아입니다. 오늘은 신형 병아리사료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세 가지, 일 점 오 킬로그램, 이 점 오 킬로그램, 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뚜껑은 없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기존의 닭 모이통은, 병아리사료통은 병아리들이 사료를 계속 흐트려서 바닥에 오염이 되고 지저분해지잖아요. 이 제품은 머리를 넣고 먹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품 보시면 간단하게 제가 병아리를 처음 부화했을 때 이것을 사용하면 정말 편합니다. 작은 병아리들이 머리를 넣고 개별적으로 먹게 됩니다. 물론 이 구멍의 개수가 그 병아리 개수보다 작을 수 있지만 그래도 충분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 병아리 났을 때 뭐 통에다가 줘도 막 이 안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다가 똥을 싸고 하잖아요. 근데 얘, 이것들은 들어가는 빈도가 매우 작습니다. 들어가지 않고 주로 머리로 먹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너무 편하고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이 제품을 공급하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을 만약에 받으시게 된다면 어떤 상태로 받고 또 어떻게 결합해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처음에 받으시게 되면 분리가 돼서 갑니다. 이렇게 분리가 돼서 예, 발송하게 되는데요. 이 제품은 우선은 요 세 군데에 이렇게 끼워서 돌려주십니다. 그러면 세 군데가 다 잘 장착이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거, 요것을 끼워주는데 맞지가 않습니다. 들어가지가 않아요. 어? 어떻게 들어가지? 네, 방법은 자, 지금 이렇게 끼워지는 부분, 먼저 끼워지는 부분을 다 낀 다음에 마지막 부분을 눌러서 넣어줍니다. 그러면 빠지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모아져 있는 구조예요. 그리고 요것은 그거보다 더 크게 되어 있죠. 더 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쪽을 다 끼우신 다음에 마지막 부분을 넣어서 결합해 줍니다. 한번 결합해 주고 나면 빠지질 않습니다. 정말 편해요. 한번 써보시게 되면 정말 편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이 제품이 뚜껑이 없어요. 지금 뚜껑 있는 제품으로 지금 업그레이드 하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, 어, 제가 이걸 가지고 한 달 되는 병아리까지 지금 먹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달 넘어가면, 그러니까 처음에 요거는 한 스물두 마리 제가 지금 이걸로 키우고 있는데 조금 처음에는 괜찮지만 점점 클수록 아이들이 스물두 마리가 한 달 지나니까 요거 가지고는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점 오 킬로그램나 삼 킬로그램, 삼 점 오 킬로그램 요거까지 쓰시면 충분히, 에, 그 따로 이렇게 육축에서 키울 때 괜찮습니다. 요것이 지나고 나면 제가 권장드리고 있는 것은 저희 다리형 접이식 사료통이라고 있습니다. 에, 이쯤 되면 이제 뭐 왕겨도 깔아주고 톱밥도 깔아주고 하는데 이게 일로 들어가요. 그래서 다리형은 이렇게 높이 다리를 이 단계로 필 수가 있습니다. 한 번, 두 번 이런 식으로 그렇게 사용하시면 병아리가 클수록 점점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요거 잘 설명드렸으니까 궁금하시면 문의 주시고 구매까지 이루어 주시면 여러분들도 좋고 저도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